안녕하세요. 아름다운 섬 제주에서 부동산 파는 김소장입니다. 아, 오늘은 어, 일출이 아름다운 성산읍 오조리에 위치하고 있는 다세대 빌라 성산 웰리지를 소개해드리기 위해 현장에 나왔습니다. 이 오조리 마을에는 어, 식산봉과 오조포구, 어, 올레길, 철새 도래지 등 어, 아름다운 제주의 자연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아름다운 마을입니다. 이 오조리 마을 드론 영상을 잠깐 보시고 어, 매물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아름다운 오조리 마을 드론 영상을 보셨고요. 아, 그럼 본 매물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산 웰리지는 이천십팔 년도에 준공되었으며 총 열아홉 세대가 거주할 수 있는 다세대 빌라입니다. 하지만 이 분양 당시에 이 높은 분양가로 미분양이 발생했던 매물인데요. 어, 그러다 보니 예전 분양가보다는 훨씬 저렴한 가격에 다시 나온 물건으로 매매 시 신규 입주할 수 있는 매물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성산 웰리지에는 총 스물네 대까지 주차할 수 있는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서 어, 세대당 일 점 이 대까지 주차할 수 있습니다. 어, 위치를 한번 보시면, 어, 성산에서 제주시 방면으로 한 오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다 보니, 어, 뭐 은행이나 마트, 기본적인 편의시설 이용하시는 데에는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어, 그리고, 어, 차량 오 분이면, 어, 초등학교와 고등학교가 위치하고 있어 학군도 아주 좋습니다. 무엇보다도, 어, 성산읍 이 오조리는, 어, 제이 공항 수혜 지역 중 하나로 향후 투자 가치가 아주 높은 지역이고요. 어, 임대 수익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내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으로 들어오시면, 어, 현관 바닥은 타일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왼쪽과 오른쪽에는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신발장은 띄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 왼쪽에 보시면 일괄 소등 스위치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으로 들어오시면, 어, 이렇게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왼쪽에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어, 첫 번째 방은 안방인데요. 안방도 넓게 아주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붙박이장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번 밖을 한번 보시면, 어, 동향으로 여기 일출봉 뷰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에는 비데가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파티션과 해바라기 수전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거실입니다.
음, 거실 기준 동향이고요. 어, 발코니 확장, 확장은 안 됐지만 넓게 아주 잘 빠졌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어, 밖으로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밖으로 나오시면, 어, 오른쪽에 일출봉 view, 그리고 쪽으로 좀 보시면 저기 우도하고 식산봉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그리고 작은 방입니다. 본 물건은 투룸으로 안방과 작은 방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창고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메인 욕실인데요. 메인 욕실에도 해바라기 수전되어 있고요. 그리고 비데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주방입니다. 이 주방에는, 어, 냉장고를 설치할 수 있는 공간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빌트인 김치 냉장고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환기창 이렇게 나 있고요. 삼 구 가스레인지 그리고 광파 오븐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다용도실입니다. 이 다용도실도 넓게 아주 잘 나와서 세탁기와 어, 건조기를 설치하고도 충분히 남, 공간이 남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안방과 거실에서 성산 일출봉 조망권으로 어, 일출을 즐기실 수 있는 어, 성산 웰리지를 소개해 드렸고요. 어, 제이 공항 예정지 수혜 지역에 위치하고 있어서 향후 투자 가치도 높고 임대 수익도 기대해 볼 수 있으면서 어, 제주의 아름다운 자연과 여유로운 전원생활을 즐기실 수 있는 빌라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어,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